이 표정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누군가와 감정을 교류할 때 그 사람에게 감정을 전달하는 가장 첫 단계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말을 예쁘게 하고 행동을 예쁘게 하고는 두 번째예요. 표정으로 처음으로 감정을 전달하기 때문에 표정 연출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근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표정 연출의 중요성을 모르고 계시죠. 어떤 영향 때문에 모를까요? 그렇죠. 우리 한참 몇 년 동안 마스크 쓰고 다녔잖아요. 근데 저도 그랬어요. 저도 옛날에 서비스업에 있을 때 마스크 쓰면 입안에서 욕하고 그랬어요. 진짜로. 그래서 공감은 돼요. 얼마나 응대하는 게 힘들고 짜증나겠어요. 그래서 저도 그때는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마스크가 없으니까 저도 선생님들 앞에서 이렇게 웃고 있는 거고 <laughs> 표정 연출을 하는 거잖아요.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마스크 안에 숨어서 표정 연출을 못하는 것도 있고요. 또 하나는 다른 곳에서 많이 해요. 우리는 유독 어디에서 많이 쓰냐면 모바일. 이모티콘은 그렇게 열심히 써요. 오프라인에서 표정은 그냥 계속 네 이건데 모바일에서는 맨날 웃고 있어. 맨날 키키키 히히히 웃음 웃음 유유 뭐 죄송해요 막 무릎도 꿇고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하면서 되게 많이 거기 그 안에서 엄청난 표현을 많이 하시면서 오프라인으로 나오면 마치 감정이 메마른 사람처럼 표정 연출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. 우리 잠깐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내가 전체적으로 모바일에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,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하루에 이모티콘을 몇 개나 쓰는지 한번 보세요. 하나의 문장에 이모티콘을 몇 개나 쓰는지, 몇 번이나 쓰는지. 하다못해 이런 이모티콘 말고 웃음 웃음 기호라도, 물결이라도, 느낌표라도. 저도 매번 써요. 하다못해 아시죠? 한 번 쓰면 서운할까봐 두 개 쓰고 연속해서 쓰고 더 큰 이모티콘 보내려고 노력하고, 이런 게 사실 보면요, 선생님들 중요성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표현도 하고 있는데 단지 우리 오프라인에서 우리가 지금 잘 안 되고 있다. 그것만 기억하시면 저는 선생님들 표정 연출하는 거 전혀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알고 계시고 어떻게 하는지도 아시니까. 그래서 이 표정에 관해서는 그 부분만 꼭 기억을 해주세요. 내가 하루에 이모티콘을 얼마나 쓰고 있는가. 그것만큼 오프라인에서도 표정 연출을 하고 있는가. 그 부분을 조금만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자세입니다. 자세는 기본적으로 그 사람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기도 해요. 제가 그 사람의 얘기를 듣고 있을 때, 등을 돌리고 있을 때와, 제가 오늘 교육하는데 계속 등 돌리고 교육해요.
그러면 잘 들릴까요? 우리 강사님들 귀에? 똑같아요. 응대를 할 때도 그 사람을 바라보는 자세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고, 그리고 전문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바른 자세를 유지해 줌으로써 뭔가 전문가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자세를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근데 하나 더! 제가 아까 우리는 무슨 사회를 살고 있다고요? 그렇죠. 고맥락 사회를 살고 있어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자세를 볼 때도 맥락을 읽으려고 우린 노력해요. 예를 들면 제가 오늘 강의를 하는데 평소에는 이렇게 서서 하는데 갑자기 오늘 선생님들 앞에서 강의하는데 계속 이런 자세로 강의해요. 그러면 우리 강사님들은 저가 어떤 상태라고 예상할까요? 쟤 힘든가 보다 오늘. 쟤 어디 몸 안 좋은가 보다. 이것도 제 자세를 보고 맥락을 읽어내려고 하는 거거든요. 마찬가지입니다. 응대를 할 때도요. 제가 만약에 약간 삐딱하게 섰어. 그러면 그 사람은 그냥 제 자세만 보고도 저의 맥락을 읽으려고 해요. 쟤 응대하기 싫네. 쟤 지금 짜증났네. 이런 것들도 상황에 맞게끔 자세를 연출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억양입니다. 억양은 뭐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참 잘하시네요. 이거랑 참 잘하시네요. 이런 차이, 이건 뭐 더 설명할 필요도 없죠. 제가 어떤 억양으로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듣는 사람의 해석은 달라질 수 있다. 그래서 표정 연출, 자세 연출, 억양 연출이 필요하더라. 근데 제가 잠깐